네, 충북 덱스터, 충북 테크노파크에 있는데요. 직접 여기 K 스튜디오에 방문을 해서 장비와 서비스 그리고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신동진 전문위원님 계신데요. 그 충북을 전담하고 계시죠. 앞으로 덱스터 관련해서 궁금한 거는 위원님께 여쭤보면 되겠네요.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열심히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스튜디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덱스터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일단 한번 현장감 있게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건가요?
아, 이제, 어, 기업이, 어, 이번에 디지털 마케팅 지원한 사업에, 어, 기업의 제품입니다. 그 제품의 사진을 먼저 찍는 겁니다, 지금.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음.
네네.
이렇게 제품 사진에서 가장 이상적인 그 조명 세팅이 이 쓰리 라이트 구조거든요.
그렇군요.
예, 예. 맨 왼쪽 피- 메인, 그다음에 필, 그다음에 top. 이렇게 그다음에 흰색 배경 호라이즌이 갖춰져야지만이 예, 상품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구도입니다.
네. 네.
예, 그래야지.
이렇게 제품 사진 찍는 거는 무료로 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코트라에서 여기 덱- 덱스터를 통해서 예, 기업이 원하는 그 요구하는 그 사진을 다 여기서 촬영해서 그다음에 바이코리아까지 업로드까지 보정 작업을 해서 이제 업로드까지 하는 진행하는 곳입니다. 이것은.
아, 바이코리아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인가요?
네. 네. 네.
바이코리아가?
어, 이 바이코리아는 어, 코트라가 가장 그, 그 우리나라에서 비투비 예, 플랫폼을 가장 이상적으로 구현해낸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이제 어, 중소 중견 기업의 제품들을 모두 다 여기서 어, 카탈로그부터 제품의 상세 설명, 그리고 내가 그 inquiry, 그러니까 예, inquiry, 그러니까 내가 주문까지 걸 수 있는 예, 거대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럼 여기에 올리면 어떤 좋은 일들이 이어지나요?
어, 여기 올리면 일단 기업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개방형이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든지 간에 어, 제품 사진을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올리게 되면은 어, inquiry를 눌러서 어, 직접 어, 바이어가 이 제품에 대해서 어, 뭐 어- 얼마나 살 수 있고 단가가 얼마인지 물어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그 기업의 이 마케팅 담당자한테 메일이 전해집니다.
아,
예, 그렇게 전해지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상호 네트워크가 되고 또한 어, 만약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면 코트라에서 전문 영역 영어 통역관하고 그다음에 수출 그 전 세계에 있는 무역관하고 화상 상담까지 연결해주는 최종 목표점이 되는 겁니다.
아, 사진만 찍는데 관련해서 사이트 좀 만들어 주시고.
네. 아, 아닙니다. 그, 예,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아이디 비번을 저희가 위임을 받아서 직접 저희가 위임해서 올리는 겁니다.
아, 올려주시고,
예, 근데 여기 그 보시다시피 사진의 가이드라인이 어, 까다롭다고 할 수 없지만은 어, 좀 더 어, 퀄리티가 높아야 되는 좀 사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저희가 올려드리고 어, 이렇게 영문 카탈로그가 있다면은 그 카탈로그로 따로 저희가 캡처를 뜨든지 해서 어, 상세 페이지에 다시 올려주면은 어, 바이어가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예, 서비스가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 바이어한테 연락은 직접 회사한테 간다는 말씀이시고, 네.
네, 그렇습니다. 담당자한테 연락이 가면은 그때 대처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코트라에서 전 과정을 다 케어해주고 바우처를 다 해주는 겁니다.
아, 어, 거기까지 해주시는구나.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덱스터 전반적으로 좀 더 설명해 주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좀 추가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여기는 약 백여 평 어, 규모의 공간입니다. 어, 비즈니스 미팅 장소로도 아주 이상적인 곳이죠. 또한 어, 화상 상담이 있어서 해외에서 예, 그 줌 회의가 있든지 아니면은 해외 상담, 바이어와 상담이 있다면은 화상 상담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어, 언제 어디서 누구든지 자유롭게 오셔서 여기서 비즈니스의 네트워크를 가지셔도 아주 충분한 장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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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